백김치를 담글 거예요. 지금 김치 이렇게 간했습니다. 간해가지고 다섯 쪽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다섯 쪽을 좀 준비가 됐고요. 깨끗이 씻었고요. 그 다음에 믹서기에 갈 거를 준비하겠습니다. 배는 한 개 깎았습니다. 그리고 양파 하나 반절만 들어갑니다. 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마늘, 마늘 한 열 알 정도 될 거예요. 다 자른 겁니다. 그리고 물을 일단 이백 밀리리터, 또 그래 이백 밀리리터 두 컵 들고 믹서기에 갈아올 겁니다. 갈아오겠습니다. 배추부터, 배추는 저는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절인 겁니다. 그래서 꽤 씻었습니다. 씻은 거고요. 지금 이게 넓게 예, 저는 가시, 홍가시 있어서 밑에 깔고, 그 다음에 대파 좀 넣고, 쪽파, 대파, 저는 무도 육수가 좀 넣고 소금 넣고 이렇게 간했습니다. 간해가 무는 안 씻었습니다. 무는 한 적은 거 한 세 개 정도 적습니다. 무가. 그래서 무를 이렇게 일단 저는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에 위에다가 배추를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배추가 이렇게 다섯 쪽.
이렇게 넣고 다시 대파 넣고 쪽파 넣고 그 다음에 홍고추 두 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육수를 만들겠습니다. 믹서기에 간 거를 부어주세요. 믹서기에 간 거를 여기다가 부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삼다수물 한 병 여기다 넣고 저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렇게 꼭 짜주세요. 이렇게 짜주고 여기다가 양념을 할게요. 생강즙입니다. 생강즙 두 스푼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소금이 일단은 한 세 스푼 정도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액젓 하나, 둘, 세 개, 여유있게 세 개, 매실 하나, 둘, 세 개 여유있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육수가, 육수가 조금 넣으세요.
그 다음에 저는 다시마 물을 끓였거든요. 물을 끓여서 식은 겁니다. 여기서 한 컵, 두 컵, 세 컵 넣습니다. 그래서 잘 저어주세요. 소금은 자기 기호에 맞게 맞추세요. 음, 너무 맛있다. 저는 무도 간이 되어 있고 배추도 맛있게 절여졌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부어주겠습니다. 국물이 너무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부어주겠습니다. 소금이 조금 안 녹았으니까 이거를 한 두 컵 정도 추가했습니다. 어, 딱 됐어요. 음, 국물이 끝내주네요. 이렇게 한번 담아보세요. 백김치로 담아서 이렇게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거든요. 음, 배를 갈아서 보재기에 넣고 꼭 짰더니 정말 맛있게 맛있게 되네요. 그래서 보자기를 짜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. 오, 갈아가지고. 저는 시원한, 시원한데 한 삼, 사 일 놔두었다가 냉장고에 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백김치를 한번 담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